안녕하세요. 나 유튜버 이현우입니다. 저 제가 오늘 이, 이런 게임을 찾아왔어요. 뭐지? 스파이더맨 게임이라고? 오. 아, 쉽네 뭐. 사실 저 한 몇 학년 때 좀 했어요. 하나, 셋. 자, 어, 오, <laughs> 긴장되죠? 띠용, 예. 하나, 둘, 셋, 얍! 정, 가보자. 자, 해볼까? 오, 뜨. 뭔가 싸다, 영웅이 싸다고 맞고 뒤로 나간 거 같아. 뭔데 이거? 아, 오케이. 하나, 안 돼. 웽. 저 방금 뭐 했죠? 띠용, 띠용, 차! 완벽 승리. 뭔데, 뭔데? 헛, 헛! 와, 완벽. 정말 완벽하죠? 헛, 컷, 헛, 자, 자, 헛, 앞, 뒤, 꽝.
마블 퓨처.
어쩔. 오, 완벽. 음, 뭐지? 이거 그냥 내려가기만 하면 끝 아니야? 샷! 십 단계 언제 되냐? 십 단계 이거 보스전 아니냐? 보통 십 단계는 보스전인데. 헛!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우와! 뭐지?
야, 차! 튀! 겁나 멋있죠? 으차! 으차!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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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돼! 우와! 야! 아, 비! 간다! 야, 차! 차! 최대 속력! 헛! 차! 큐! 간다. 일단은 가자! 슈! 벌써 십삼 분을 찍었다고? 아, 솔직히 내 유튜브 너무 길다. 오케이. 차! 차! 뭐야? 캬! 음. 헛! 차! 아! 올라, 올라가야 돼. 자. 아, 이게 뭐야? 그래. 간다. 통, 통, 튀, 뜨. 뭔가 영웅이 악당이랑 싸울 때 밑으로 팍 하고 박히는 장면 같은데? 어때요? 뭐야, 뭐야, 구슬치기야? 슈! 짜! 캬! 와라! 간다! 앞, 뒤, 길게. 아유, 죽어야 돼.
연호야, 엄마 속을 필요 없어.
왜?
추워.
그래서?
꺼져.
아, 알겠어. 기다려. 엄마 맨날 왜 나한테 시켜?
언제 가지?
아, 기다려. 어, 어, 엄마, 나 여기서 내려가면 끝인데. 아! 음, 진짜. 엄마 그냥 혼자서 좀 하지. 정말 돼지 같은. 아니, 엄마 돼지도 아니고.
앞장성 우리 병 보람 맺겠네. 명지대 센터전에 푸른 굴동산 우리의 길 빛날 전주동부교 간다. 왜 이쪽이야? 차. 하나, 둘, 셋, 셋, 셋. 아, 또 악당이랑 싸울 때 쳐박는.
드디어.
아, 드디어 뭐? 야, 뭐야? 아, 포켓몬 마스터볼까지 생긴 놈이. 야,
아빠!
뭐지?
머리 감아야 돼, 빨리 와.
이제 감냐? 아, 유! 뭐지? 아, 광고. 튀어! 튀어가지고 반대로 간 다음에 다시 튀긴 다음에 어 한 다음에 멈춰가지고 아, 뭐하냐? 자, 한 다음에 봉봉 튀어가지고 저거 위에 뭐지? 간다! 쉬어! 히어로가 올, 올, 아, 이거 광고 뜬다. 보람 맺겠네. 명지대 센터전에 푸른 골동사. 어. 아이씨. 기다려. 때리고.
어, 이거 어떡해? 이거 기다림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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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laughs> 와, 대박. 뭐야, 뭐야. 내려가? 어떡해. 앞으로 가? 예. 떨어져야겠다. 좀 올라가고, 되게 통통 튀긴 다음, 왜 이쪽으로 튀기냐? 하나. 에라 모르겠다. 운명에 맡겨. 운명에 맡겨! 이거 진짜 운명에 맡길 수밖에 없는 게임인데? 튠. 쯧! 끝! 쯧! 원숭이! 나 이거 원숭이 게임이네. 한마디로 나 같은 게임이라는 거지. 헛! 쯧! 헛! 둘! 헛! 둘! 헛! 셋! 셋! 샷! 짜! 땅에 쳐박죠? 안 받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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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앞, 뒤 앞. 어, 아빠.
연야, 잇몸 일으키기 열 개씩 해야 하잖아. 어? 배에다 그 배 근육을 만들어야 돼. 배가 아프니까.
아빠, 나 할래, 나 할래. 그럼 자, 오늘 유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
그럼 연우야.